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이버 쇼핑라이브 오늘의 라이브 지금 시작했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네이버 쇼핑라이브에서는요, 어, 이태리 직수입의 소가죽 엘라백이랑 그리고 two handle bamboo백이랑 카드 지갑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지금 들어오시면은 아래쪽에 상품 리스트 보시고 오늘 한 시간 동안 네이버 쇼핑라이브에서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 있는 제품들 먼저 아래쪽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어, 저희 테소로에서는 이태리 직수입의 가방과 카드 지갑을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가격대도 라이브 방송 중에 특가로 만나실 수 있다 보니까 이왕이면 방송 중에 구매하시면 더 좋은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어, 방송하는 동안 여러분들 뭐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보고 싶은 컬러가 있으시면 언제든 질문해 주시면 제가 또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채팅창에다가 여러분들 질문이나 궁금한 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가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보여드릴 가방은 저희 이태리에서 직수입하는 two handle 소가죽 bamboo 가방이고요. 컬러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블랙 컬러 말고도 아래쪽에 보시면 여러 가지 컬러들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오렌지, 브라운, 그리고 베이지, 핑크, 카키 브라운, 카키, 버건디까지 컬러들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 가방은 일단 저희가 이제 이태리에서 직수입하는 가방이라고 얘기해드렸는데, 네, 이태리 전부 다 직수입의 made in Italy의 소가죽 가방이고요. 가죽도 전부 다 천연 소가죽의, 네, 이태리 천연 소가죽의 가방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이 가방의 제일 큰 특징은 천연 소가죽에다가 여기 보시면은 real bamboo 소재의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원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 낮에도 오랜만에 좀 방송을 저희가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음, 밤에만 뵙는 게 아니라 또 낮에 테소로 방송을 또 보시기 원하시는 고객분들이 계셔서 오늘 어, 낮 시간에 저희가 two handle bamboo랑 그리고 엘라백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낮에도 뵈니까 되게 반가워요. 네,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지금 two handle bamboo백 소개해드리고 있었는데요. 이 real bamboo 있잖아요. 아, <laughs> 네. real bamboo 같은 경우는 천연 대나무 소재예요. 요 천연 대나무여서 여러분들 실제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 대나무의 호, 이 컬러라던가 아니면은 이 마디라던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 똑같은 게 단 하나도 없는 굉장히 내추럴한 그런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가죽이랑 real bamboo가 잘 또 어울리기 때문에 가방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네, 이태리 직수입 가방이에요. 그리고 이제 가방 가죽 그 사이즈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그래도 좀 수납이 잘 되는 이유는요. 여기 아래로 갈수록 조금 넓어져요.
예, 여기 넓어지고 아래 밑에도 좀 넓고, 그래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한 가벼운 이태리 소가죽 가방입니다. 어, 여기 안에 좀 보여드리면 위, 위에는 똑딱이 마그네틱 버클 이걸로 한번 잠글 수 있고요. 그리고 딱 열게 되면 이 입구도 되게 넓어요. 넓어서 물건 넣었다 뺐다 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수납도 굉장히 꽤 많이 됩니다. 이거 가방 하신 분들이 일단 가방 자체가 되게 스타일이 무난하게 많이 튀지 않으면서 심플해서 좋다고 얘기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이 스트랩 같은 경우에도 길이 조절이 돼요. 길이 조절이 돼서 이거를 연결을 하실 수 있어요. 네, 연결을 해서 이 안쪽으로 연결을 하게 되면, 제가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버클 안쪽으로 이렇게 한번 걸고, 그리고 이게 이제 양쪽으로 반대편으로 연결할 수가 있거든요. 또 반대편으로 이렇게 걸게 되면, 어, 처음에는 가방 스트랩을 연결하지 않으면 토트백으로 들 수 있죠. 이렇게 토트로. 네. 이 bamboo 핸들만 가지고 이렇게 토트백으로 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한 것처럼 스트랩을 연결해서 길이 조절이 되는데, 조금 짧게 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숄더백으로, 숄더백으로 연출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벨트로 돼 있으니까 이게 이제 길이 조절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길게 하면 크로스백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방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그리고 이 소가죽이랑 real bamboo가 또 되게 잘 어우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디든 그냥 옷 스타일 상관없이 사계절 되게 편안하게 그렇게 드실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가방도 무겁지 않고 되게 가벼워서 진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저희 라이브 방송 중에는 방송 특가로 또 구매하실 수 있어서 이태리 직수입의 천연 소가죽 소재의 가방을 지금 팔만 원이라는 네, 가격에 여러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보여드린 이 컬러가 블랙이고요. 그리고 블랙 컬러는 좀 제일 인기가 사실 많아요. 네, 이 블랙 컬러는 어, 여러 가지 컬러들이 있지만 특히나 제일 많이 선택하시는 베스트 컬러, 네, 그게 블랙이고, 요거는 컬러가 오렌지예요. 연한 오렌지가 아니고 진한 오렌지. 예, 진한 오렌지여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이렇게 블랙의 니트를 입고 있는데 이런 all black 스타일에도 되게 예쁘고, 그리고 캐주얼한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립니다. 청바지 같은 거 이제 뭐 가볍게 가디건 자켓 입고 티셔츠 입고 되게 예쁘죠? 오렌지. 상큼한 진한 오렌지 컬러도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요거는 브라운. 네, 근데 그냥 브라운이 아니라 요거 카멜 브라운이에요. 진한 브라운이 아니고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브라운 자체가 살짝 톤이 밝은 카멜빛의 브라운. 네, 색감이 되게 예뻐요. 엄청 고급스럽고 어, 이태리 소가죽이다 보니까 저희 지금 이 가방들이 전부 다 이태리 직수입 완제품이거든요. 이태리 수입 가방들이에요. 저희 테소로에서 정식으로 수입하는 이태리 가방들인데 음, 가죽도 이태리 가죽이면서 그리고 이런 가죽의 염색 색감까지 이태리에서 다 가죽 염색을 했기 때문에 컬러감 자체가 그냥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브라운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봤던 뭐 이런 오렌지라든지 그런 컬러감하고는 분명히 좀 차이가 있는 굉장히 예쁜 이태리 직수입의 천연 소가죽 가방입니다.